요즘은 지금 말벌들이 아주 그 아주 우리 나도 지금 이제 지금 말벌 잡다가 왔어.
아, 대추벌 말씀하신 거죠?
음, 그래갖고 그것들이 아주 되게 못 살게
아, 한봉 올려와서.
한봉이고 양봉이고 막 공격을 하지. 근데 요것들이 야외가 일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죽어.
아, 대추벌한테요?
예.
말벌들한테.
왜, 뭐, 누가 말게 줄 사람이 있어야지.
그쵸. 관리해준 사람도 없고.
음, 그런데 이제 집에 있는 놈은 그래도 사람이 막 잡아주니까, 음,
더 낫죠. 예.
꿀냄새를, 꿀냄새를 맡고 지금 요 집이 좋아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, 옳지, 꿀 냄새를 맡고 우선 이렇게 들어간 거야.
예, 예. 아, 먹을 것이 있어 들어가는 거예요?
음, 음, 그런데 그냥 지, 집 이렇게 해주면 막 들어간 것은 아니야.
신기하네요. 아,
이제 꿀이 없을 때는 설탕물이라도 발라줘야 들어가지.
예, 예.
유도를 시킬 수 있는. 이제 많이 들어갔네. 음, 이제 요거 서로 연락을 해.
아, 지들끼리요?
예, 요, 요 들어가라, 들어가자 하고. 지금 우리는 모르지만, 이, 봐, 요 말벌 소리가 나네 또. 요걸 잡아물라고. 요 말벌들이 오는. 그런데 요것들을 다 죽여버려.
아, 계속 들고 계셔야겠네요.
이제 요거, 이제 거의, 예, 거의 들어가.
들어갈 때까지.
그런데 요거 이제 겨울을 냉겨질란가 싶으네. 수가 조금 적어.
아, 숫자가, 인구가 많아야 벌들도
요거, 그러지, 그러지. 이제, 그, 이제, 저희들이 요것들은 겨울을 잠을 안 자. 계속 움직이면서, 예, 그러니까 밥이 있어야서.
뭘 먹어야겠네요, 그러면.
이제, 그, 뭐야, 여왕벌이 들어왔으니까, 저것들은 와, 저 여왕벌이.
그래서.